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 굴에 들어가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 얘기는 제가 젊은 날에 직접 경험한 제 이야기입니다. 책에 있는 얘기 아니고, 제가 31살 때 공병우 타자기 주식회사의 대표이사 사장에 취임했습니다. 31살 때. 대표이사 사장에 취임하고 제일 먼저 한 일들이 몇 가지 있는데, 그다 참 재밌는 얘기들이니까 기회가 되면 하나하나 소개하겠는데, 오늘은 그 중에 하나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당시에는 지금으로부터 약 40몇 년 전 얘기입니다. 이게 제 젊은 날에 있었던 얘기입니다. 31살 때. 그때는 기업이나 재벌에서 이 정부 정책에 좀 빼딱하게 한다거나 비협조적이거나 평소에 조금 찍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을 혼내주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도 뭐 그러지 싶은데, 세무사찰 해가지고 그 회사의 장부, 돈, 자금을 어떻게 썼냐, 이걸 사장이 빼돌렸나 뭐 어쨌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세무사찰, 돈 문제를 뒤져가지고 조사를, 전문가가 들이닥쳐가지고 장부를 압수해서 뒤져가지고 뭘 찾아내서 뒤집으시고 구속시키거나 회사를 문 닫게 하거나 이렇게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세무사찰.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그게.
기업에서는. 그래서 그것도 나도 주워 들은 소리가 있으니까 그거 내가 알고 있는 일이에요. 뭐 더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 정도는 아는, 누구나 다 아는 얘기지만. 그래서 제가 공병우 타자기 주식회사 대표이사 사장에 취임하고 제일 먼저 찾아간 곳이 어딘가. 우리 회사가 종로구에 있습니다. 비원 앞에 종로구에. 그래서 종로 세무서가 어딘지 물어서 종로 세무서로 찾아갔습니다. 취임하자마자 제일 먼저. 세무서에 가서 과가 여러 개 있는데 무슨 과냐? 이게 주식회사니까 그건 다른 과가 아니고 법인세과라고 합니다. 그건 내가 상식으로 아니까 법인세과가 어딘지 물어서 찾아갔습니다. 그 법인세과가 저기 써놨어요. 법인세과라. 그래서 찾아갔어요. 그래서 인사를 하고 그 앞에 있는 담당 직원한테 물었습니다. 내가 이번에 와룡동에 있는 공병우 타자기 주식회사 대표이사에 내가 취임한 송아무개입니다. 우리 공병우 타자기 주식회사를 담당하는 직원이 어느 분입니까? 그 동네마다 담당자가 또 있을 것 같아서 그 구역이 넓으니까 그래서 물으니까 저쪽에 있는 선생님 어떤 남자 직원 하나 가르쳐줘요. 저분이 그 동네 담당이라고. 그래서 그분한테 갔습니다. 가서 또 지금 같으면 이제 거수경례를 탁 했을 때 그때는 거수경례 안 하던 시절이니까 하고 그때는 제가 이 머리도 이제 다 빠지지 않았으니까 숱이 많았으니까 폼이 그럴듯해서 베토벤을 하기도 하고 송토벤을 할 정도로 장발에 폼이 좀 그럴듯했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와룡동에 있는, 와룡동 몇 번지에 있는 공병우 타자기 주식회사에 제가 대표이사 사장에 취임한 송아무개입니다. 오늘 선생님을 찾아온 목적은 우리 회사의 경리, 회계, 모든 돈에 관한 장부 전부를 1원 한 장도 속이지 않고 정확하게 할 생각인데 내가 아무리 1원 한 장 정확하게 한다고 해서 누가 내 말을 믿어주겠습니까? 내 말을. 그래서 선생님한테 우리 회사의 경리 장부를 모두 맡길 실력 있고 똘똘한 세무사 한 사람을 추천해 주세요. 선생님 친구 중에서 그런 적임자 있으면 좋고, 친구가 아니면 선생님이 아는 사람 중에, 그분이 아는 사람이 많을 테니까, 감사하고 다니니까 아는 사람 많을, 제일 실력 있고 잘할 사람 한 명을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 그분한테 무조건 그 비용도 그분 달라는 대로 주고 우리 회사 경리 장부를 모두 다 맡겨서 처리하겠습니다. 이랬습니다. <laughs> 그래, 이 사람이 놀래가지고 <laughs> 나보고 아니 거의 멘붕에 빠지나 봐요. 왜? 그 당시 기업하고 하는 사람들은 다 장부 가짜로 하고 이중 장부 만들고 돈 빼돌리고 하는데 다 잔머리 굴리고 하던 세상인데, 저는 호랑이 굴에 <laughs> 들어가서 그 사람한테 그 사람 친구 세무사 추천해주면 그 우리 장부를 다 맡기겠죠. 누군지도 모르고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그 이 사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자기도 너무너무 뜻밖의 제안을 받고 놀래가지고 이 쭈삣쭈삣 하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도 어떻게 너무 뜻밖의 얘기를 하니까 뭐 긴 얘기 할 틈도 없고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그러고 헤어졌어요. 그게 끝이에요. 하루인가 이틀인가 이틀 전화가 왔어요. 예. 아주 좋은 사람이 한 명 있다는 거야. 세무사. 뭐 이름 내가 안 밝히겠는데 아무개 세무사 아주 실력도 빵빵하고 학구적이고 믿을만 하다는 거야. 자기 친구는 아니지만 지 친구 중에는 그런 소개할 만한 사람이 없고, 이 친구는 아닌데 자기가 저 세무사를 많이 상대하고 장부를 보다 알게 된 사람인데 아주 실력 있고 정직하고 내 마음에 쏙 들지도 모른다 하면서 그런 사람인데 무조건 그 사람을 다 맡겼어요. 돈도 다 달라면서 죽이라고 다 맡겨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한 사나흘 지나니까 세무사 직원이 전화가 왔어요. 세무서 직원이. 오늘 저녁 때 퇴근길에 나를 한번 선생님 한번 찾아뵙고 싶습니다. 그래. 그래서 나는 야, 이 새끼 이거 좀 달라고, 어? 봉투 좀 달라고 이 말인가 이 새끼 그래도 뭐 안 줄 수도 없고 하여튼 이거 달라 하는 거 아닌가 하고 아직 주고 이런 거 안 했어요. 그래 생각하고 찜찜하게 거절할 수도 없고 또 세무사 직원하고 사이 나빠가 좋을 게 뭐가 있어. 내가 사이 잘 지내야 되는데 기다렸습니다. 퇴근 무렵에 왔습니다. 그래서 커피를 한 잔 대접하고 차를 대접하고 차를 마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하는 수가 이 폼이 봉투 떠들어 온 사람 안 같아요. 그 작업하러 온 사람 안 같아요. 그래서 나는 속으로 아, 이 사람이 이것 때문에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하고 하마 이 얘기 나오냐 뭐 제스처에 그런 거 다 긴장하고 보고 있었는데 용무가 있어요. 나보고 이래요. 선생님, 제가 오늘 선생님한테 인사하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요. 뭡니까? 그러니까 한 가지 부탁이 할 게 있대요. 그 부탁이라니까 이제 이거 달라 이 말인가 싶어가지고 딱 긴장하고 있으니까 제 아는 친구가 있는데 그 여동생이 대학을 안 나오고 여상을 나왔는데 시골에 있는 경상도 어디 뭐 상준지 뭐 이런 데 시골에 있는데 그 여상인데 나왔는데 애가 참 정직하고 부지런하고 몸도 건강하고 얼굴도 막 아주 미인은 아니지만 그냥 곱상하게 생기고 참 참한 아가씨, 여학생 아가씨가 하나 있는데 그 학생을 취직을 좀 시켜달라고요. 취직 부탁하러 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 다, 이 봉투 보러 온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내가 이제 마음을 긴장했던 걸 다 풀고 나도 웃으면서 이러면 그래요. 그런데 우리 회사는 작은 회사니까 직원을 많이 뽑지도 않고 직원이 꽉 찼습니다. 한 명도 자리도 없고 회사가 좀 크면 또 뭐 자리 하나 더 만들고 뭐 약간 여유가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회사는 지금 여직원이 뭐 서너 명 있는데 다 자기 일이 딱 정해져 가지고 빡빡하게 돼 있고 더 뽑을 만큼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니고 조그만 회사입니다. 그 안 됩니다. 우리 회사는 안 됩니다. 이렇게 그 사람이 이렇게 말해요. 예, 그러면 선생님은 이런 회사의 사장도 하시니까 발이 나보다 더 넓으니까 발이 넓고 또 뭐 실력 있는 사람 아는 사람도 많을 테니까 나는 그 세무서에 있으니까 만나는 사람이 뻔합니다. 이 기업하는 사람도 아무도 모르고 하니까 선생님 주위에 친구분이나 아는 사람 중에 이런 사업하는 기업하거나 사업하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분들 회사에라도 어디 선생님 한번 알아보시고 시간 나면 자리 있으면 한 개 취직 좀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이게 용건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래 말하고 뭐 그저라도 아 그래요. 그렇지만 뭐 당장은 모르겠는데 하여튼 한번 시간 나면 기회가 되면 한번 알아보죠. 이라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나는 그 사람 말을 그렇게 뭐 깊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의미 있게 생각하지 않고 한 일주일 지났습니다. 그 사람 또 전화 왔어. 그냥 부담스러운 거예요. 이제 <laughs> 안 알아봤고 알아볼 데도 없고 내가 또 고지식 해가지고 뭐 그런 것도 부탁할 사람도 아니고 해본 적도 없고 아쉬운 소리도 안 하고 남한테. 어우, 난감하네. 저녁에 오겠다는 거야. 나한테 인사를 오겠다는 거야. 우리 회사로 퇴근길에. 오지 마라 할 수도 없고 왔어요. 그리고 또 차는 이제 한 잔 대접하고 앉아가지고 그래 그 사람이 이러는 거야. 손을 이렇게 좀 슥슥 비비는 거, 아 비비는 거 아니고 이런 뭐 좀 설레발을 치는 거 뭐 이래서 하면서 또 뭔 소리 하냐 또 불안한 거야 이제. 이 사람이 이제 나한테 봉투 달라 말은 할 사람 같지가 않아. 내가 워낙 고지식하게 회사 장부를 정확하게 맡긴다 그걸 아니까 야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다는 걸 인정했으니까 봉투 달라 돈 뜯으러 온 사람 아니에요. 또 지난번보다 더 뜻밖의 얘기를 했습니다.
선생님, 사실은, 다시 한번, 선생님, 사실은요. 서두로 이래 꺼낸 거예요. 사실은요. 그럼 뭐 전에 뭐 얘기했던 거 그게 번복하겠단 말이잖아요. 그 문법 구조가. 내가 국어 선생 출신 아니에요. 사실은 야, 이 사람이 전에 뭐 했던 얘기가 뭐 역할을 하네. 그걸 뒤집으려고 하구나 싶어서 딱 긴장을 하고 있으니까 사실은 제가 취직 부탁한 것이 제가 아는 친구의 여동생이 아니고 제 친동생입니다. 이래. 그래서 더 깝깝한 거죠. 와, 이거 어떡합니까? 친동생이라 취직이라. 그래서 내가, 어우, 선생님, 우리 회사에 코딱지만 회사에 여직원 서너 명밖에 없고 남자 뭐 한 30명 있고 이런 거 영업사원들이고 뭐 회사가 조그만 회사입니다. 아직 앞으로 내가 열심히 해서 회사가 크면 뭐 커질지 그건 모르지만 또 그거는 해봐야 알 일이고 지금은 조금 더 여유를 또 한 명 더 뽑고 할 수가 없으면 이것도 빠듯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갈수록 더 놀라운 얘기를 했습니다. 그 다음 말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가 선생님 회사에 우리 여동생을 취직을 부탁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뭔데요? 저는 세무서에 오래 근무를 하면서 선생님같이 훌륭하고 멋있고 용기 있는 분을 처음 봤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밑에 제 회사에서 내 여동생이 와서 매일 청소, 매일 화장실 청소만 해도, 뭐 주전자만 닦고 이런 것만, 컵만 닦고 이런 것만 해도 배우는 게 엄청나게 배울 게 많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회사에 꼭 취직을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아우, 선생님, 우리 회사가 안 됩니다. 또 안 되잖아요. 빈말할 수도 없고. 그래, 마지막 놀라운 말을 했습니다. 이거 참나, 이 정말 거짓말 아닙니다. 선생님, 제 여동생 월급은 월말 되면 제가 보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 여동생을 위해 취직시켜주면 걔 월급은 월말에 되면 제가 몰래 보내겠습니다. 그랬습니다. 와, 참 놀랍죠? 와, 그래서 내가 그래요? 나 답변을 못 하겠어. 그래요? 거절하기도 곤란하잖아요. 월급은 지가 주겠다는데. 그래요? 그냥 하루만 시간을 달라. 하루만. 내가 또 조정하고 또 우리 밑에 직원들하고도 담당 부서하고도 협의를 해야 되니까 하루만 달라. 그러고 보냈어요. 그래서 뭐 협의하고 말고 내가 코딱지만 회사에서 내가 대표님 내 마음대로 하는 거니까.
일거리 아무것도 안 했는데 청소만 시키고, 응? 그걸 닦고 뭐 이런 것만 시켜도 되는데, 아, 딴 건 안 되는데. <laughs> 그래도 나한테 배울 게 많겠대요. 월급은 지가 주고 거절할 수가 없어. 그래서 다음날 오케이! 하고 오라 했습니다. 월급은 지가 준다니까. 어우, 이 참 참하게 생긴 아가씨가 왔는데, 소녀가 왔는데, 내 친여동생보다 더 살갑고 더 정직하고 고지식하고 원칙주의자고 부지런하고 너무너무 완전 100점짜리 아가씨가 왔어요. 내가 이미 채용했던 아가씨보다 더 잘해, 이 아가씨가. 와, 그러면 뭐 변소 청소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한 달이 됐어, 한 달. 일을 딴 거는 시킬 게 없어요. 저 여직원이 은행에 돈 찾으러 가면 걔가 네가 갔다 올 때까지 전화 받아라. 뭐 이런 것만 임시로 참 이런 것만 했지 일거리가 안 줬어요. 월말 되면 이제 월급날인데 그러면 한 29일이나 30일 월급날이면 29일이나 28일 월급을 보내줘야 될 거 아니야, 나한테. 제가 갖다 주든지 온라인으로 넣어줘야 내가 이제 월급 딱 줄 거 아니에요. 전화 왔습니다. 이제 월급 보낸단 말인 거예요. 오늘 선생님 통장으로 보낼까요? 이게 기록에 안 남게 내가 갖다 드릴까요? 이제 뭐 어느 내가 원하는 대로 해주겠다 이런 뜻으로 전화했지 싶어요. 그래서 전화를 딱 받았어요. 그래, 아니나 다를까 선생님 내일 모레 월급날인데 내 여동생 월급을 지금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디로 보낼까요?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오빠도 멋있잖아요. 정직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아무개 선생님, 선생님이 동생이 한 달 동안 일하는 것도 너무너무 정직하고 열심히 참 멋있고, 오빠가 또 당신이 내가 보니 너무너무 이 세상에 당신같이 멋진 오빠를 처음 봤다. 그래서 내가 너무 당신 여동생한테도 감동하고 당신하고 한테도 감동했기 때문에 당신 여동생 월급은 첫 달부터 내가 지불하겠다 했습니다. 자, 오늘 얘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